배우 한예리가 미나리 주연 배우 자격으로 제구십삼 회 아카데미 시상식 레드카펫에 섰다가 일부 네티즌이 그녀의 드레스가 중국 정통 의상 치파오를 연상시킨다며 논란이 되고 있다. 붉은색 하이넥 롱드레스를 보면 반사적으로 중국풍을 연상하는 사람들도 있는 모양이지만 미국 패션지 보그에선 한예리의 드레스를 이번 오스카 베스트 드레스 중 하나로 뽑혔다. 한예리는 이십육 일 한국 시간 미국 로스앤젤레스 유니언 스테이션에서 진행된 아카데미 레드카펫 행사에 윤여정과 함께 올랐다. 한국 배우 최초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에 노미네이트된 윤여정은 자연스러운 백발에 짙은 네이비색의 단아한 드레스를 입었다. 한예리는 빨간색 드레스로 윤여정과 대조를 이루면서 레드카펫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다. 이날 한예리가 입은 하이넥 롱드레스는 루이비통의 이천십팔 년 에프더블유 제품으로 약 칠백만 원대다. 한예리는 이 드레스를 한국에서 공수해간 것으로 전해졌다. 주얼리 버튼 다섯 개가 어깨부터 허리까지 달린 디자인으로 눈길을 끈다. 루이비통 여성 컬렉션 artistic director 니콜라 제스케이르가 디자인한 해당 드레스는 당시 미래의 우주선이 루브르 박물관에 착륙했다는 가정 아래 미래 우주선 유니폼을 떠올리며 착상했다고 전해졌다. 한예리가 입은 드레스를 보고 중국 정통 의상 치파오를 연상시킨다고 일부 네티즌들이 주장하는 것과는 의상 디자인 콘셉트가 명확히 다른 셈이다. 이날 미국 패션지 보그는 자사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한예리와 윤여정이 나란히 서있는 레드카펫 사진을 올리며 이번 오스카 베스트 드레스 중 하나로 꼽았다. 보그는 공식 에스엔에스에도 한예리가 해당 드레스를 입은 사진을 올리며 베스트 dresser라고 인증하기도 했다. 한편 윤여정은 이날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한국 배우 최초로 여우조연상을 수상했다.